네, 자, 어, 오늘이 며칠이냐? 이월 이십삼일 이제 해외 서버에서 공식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월달, 이제 한국 서버는 삼월달이죠. 삼월달에 올 이벤트를 좀 미리 보는 형태인데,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샤르데나 엠파이어 이벤트라고 미리 공개를 했죠. 예, 그래서 그 컨셉에 맞게 아저씨들이 나왔고, 자, 이번 이벤트를 살펴보면, 네, 이렇게 신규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해외 서버는 이십칠일부터고 한국 서버는 뭐 이 주 뒤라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이 주 뒤인 삼월 십삼일, 그러니까 해외 서버가 이벤트 끝나는 날 시작하는 게 보통 정석이긴 합니다. 그래서 삼월 십삼일부터 진행할 예정이다. 어디까지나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일정이 어느 정도 변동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유알을 이런 식으로 공개를 했어요. 이번에 처음으로. 예, 원래는 우리가 보통 일러스트 그냥 사진으로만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뭐 진짜 뭐 화가 컨셉으로 해서 그런지 뭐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해가지고, 네, 이렇게 신규 함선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신규 유알 함선 라파엘로라고 하네요. 네, 전함이고요. 어, 이번에 어쨌든 알자스가 작년 유월에 나왔었는데, 예, 알자스 이후로는 사실상 뭐 처음 나오는 구 개월 만에 나오는 함선 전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성능은 이제 이월 이십, 아, 오, 육, 이십칠일이죠. 예, 이월 이십칠일 날 이제 성능이 공개가 될 거고, 그때 좀 같이 볼 예정이에요. 네, 예, 이렇게 신규 유알 전함이 나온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유알 전함이 몇 명이지? 이제 열 명인가? 꽤 많이 나왔죠. 시간도 많이 지났으니까. 네, 이렇게 또 새로운 전함이 나오니까 또 새로운 뭐 어떤 느낌의 함대가 나올지는 지켜봐야죠. 자, 그리고 신규 잠수함. 아, 예. 아, 얘네는 이름이 너무 어려워. 아씨, 뭐, 이름 뭐라 그랬지, 이거? 아, 이름 기억도 안 나, 진짜. 바라카? 이게 어디까지나 좀 일본식 발음이기 때문에 한국 서버에 들어왔을 때는 이름이 변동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거는 알고 계세요. 네. 마조레 바라카. 네. 뭐 그런 함선이라고 하네요. 잠수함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에스에스알 샤르데나 잠수함이 나온 거잖아요. 그럼 이전에 있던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끌려나올 가능성이 꽤 높죠. 예. 어쨌든 잠수함이 두 명이나 되기 때문에 에스에스알 잠수함이. 그래서 남은 한 자리는 뭐 토리첼리로 그냥 끼워 넣-, 그냥 뭐 억지로 넣을지 아니면은 뭐 다른 쪽에서 끌고 올지는 봐야겠죠. 그래서 사실 토리첼리보다는 다른 쪽에서 끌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이 바라카라는 친구가 뭔 능력이 있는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자, 다음. 뭐, 아, 얘 이름 기억, 이, 이 이름을 기억했었는데 까먹었네요. 예, 에스알 경순양함입니다. 예, 콜레오니. 뭐, 바, 뭐? 뭐, 바르톨로메오 콜레오니? 아, 그 이름도 진짜. <laughs> 예, 콜레오니. 예, 에스알 경순이고, 뭐, 얘도 일단 아브루치랑 가리발디 자매함선이라고 하네요. 머리에 위에 똑같이 링이 있는 거 있으니까. 네, 이렇고, 뭐 일단 이 친구도 자세한 성능은 예, 목요일날 공개가 될 거고, 아무래도 에스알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막 이 친구 성능이 뭐 좋다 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어, 어쨌든 이런 친구들은 일러스트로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자, 다음 에스알 구축함입니다. 뭐, 아, 이 이름 하, 이제 그냥 그러려니 하자. 아, 카르, 카르두치. 예, 카르두치. 조, 조수의 카르두치. 와, 진짜 이름 대박이다. 네, 에스알 구축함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이건 썸네일로 어느 정도 공개가 됐죠. 안드레아 도리아 메타입니다. 예, 기존에 있던 캐릭터가 리메이크된 형태니까 뭐 이것도 메타라서 뭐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명의 캐릭터가 공개가 됐고, 자, 건조는 네 명이 들어갑니다. 네 명이 들어가는데 안드레아 메타 같은 경우는 이벤트 해역이라든지 이벤트 상점에서도 판매가 될 거기 때문에 사실상 세 명만 건조하면 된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벤트 상점에서는 뭐 안드레아 메타를 비롯해서 이런저런 장, 뭐 파는데 신규 장비가 들어가 있죠. 유알 장비. 예, 뭐 일단 뭐 라파엘로 장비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전함주포라고 보면은 될 것 같은데, 뭐 일단 이미지만 봐서는 뭐 전함주포일 거는 같지만은 뭐 대형 순양함포일지 뭐 중순양함포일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일단 이미지만 봐서는 뭐 일단 전함포 같긴 해, 저게. 예. 그리고 전함포여야지 정상 아닐까, 솔직히 말해서. 유알이 전함인데. 이, 이게 전함은 유알로 나오고, 아, 그러니까 유알이 전함으로 나왔는데 정작 유알 장비가 전함께 아니면 더 웃긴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누적 포인트 보상으로는 이제 구축함을 얻을 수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유알이 나오기 때문에 누적 포인트 삼만 점에서는 이제 특장형 불인도 있으니까 이 특장형 불인 부족하신 분들은 누적 포인트 삼만 점까지는 꼭 모아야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장비 스킨입니다. 이거 이번에는 이집트 컨셉이에요. 이탈리아 함선 나오면서 이집트 컨셉으로 하는 거는 진짜 뭔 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 뭐 그래도 얘네들이 어쨌든 이집트 컨셉을 한다니까 뭐 어쩌겠냐. 예, 뭐 이렇고. 예. 아, 이거 뭐 이거 좀 함선 보기 전에 저거 좀 먼저 볼까요?
잠깐만. 일단 네, 그 함선들 탄막인데요. 뭐 이게 간단하게 좀 보면은, 예, 라파엘로가 이제 흑백탄을 쏘면서, 예, 뭐 이게 중간에 뭐 이제 대형 포탄들이 날아가는 형태고, 잠수함 같은 경우는 뭐 이거만 봤을 때 뭐 그게 특별하게 뭔가는 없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어뢰가 발사되는 느낌인데 이거 오백오십육 메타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뭐 이게 새로울 건 아니고, 그 다음에 경순양함 같은 경우는 탄막을 좀 더 세련되게 받았다. 에스알이 받을 탄막은 아닌 것 같은데 좀 잘 받은 느낌. 좀 약간 메타, 에스알 메타 보는 느낌이기도 해요, 이거는. 그리고 구축함은 뭐 얘도 뭐 특별할 건 없지만은 뭐 그래도 이게 좀 전방위 탄막은 뭐 나쁘지 않다. 근데 실속은 없다. 예. 자, 그리고 안드레아 메타의 탄막인데 뭐 요것도 뭐 그냥 일반적인 탄막으로 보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공개가 됐고요. 자, 그리고 어, 네. 그리고 다음으로 계속 넘어가죠. 자, 이번엔 장비 스킨. 예, 장비 스킨은 예, 뭐 이렇게 나온다. 뭐 이게 뭐 일단 이것도 시험 버전을 보여줬는데 별다른 뭐 이펙트 같은 건 딱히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가구, 예, 숙소 가구인데 역시 이집트 느낌으로 해서, 예, 나오고, 네, 예, 그리고 스킨입니다. 자, 캐릭터 스킨, 이게 라파엘로 라투디고요. 어, 뭐 이것도 이집트 가, 컨셉의 가구가 나오다 보니까 스킨들도 약간 이집트 컨셉의 그런 스킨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라파엘로 라투디. 뭐 뒤에 어, 뭐냐, 공격력 삼천도 있죠. 예. 뭐 어쨌든 이집트니까 뭐 좀 유의한 컨셉으로 잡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다른 애들은 뭐 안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유독 얘만 그랬네. 자, 그리고 아우, 이 이름 진짜 뭐였지? 예? 아, 그 뭐냐, 바라카, 마조레 바라카. 예. 잠수함이고 뭐 이게 모션 일러스트예요. 예, 모션 일러스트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다음에 콜레온이죠. 예. 일반 스킨입니다. 콜레온이 일반 스킨. 예, 이렇게 나오고, 자, 그리고 다음에 이게 나는 이, 이게 이름, 애들 이름 외우는 게 제일 힘들어. 타르두치. 예. 구축함이죠. 예, 일반 스킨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기존, 아니, 그러니까 신규 캐릭터 네 명의 스킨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기존 캐릭터는 지안 라투디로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네, 스킬라, 예, 스킬라 라투디, 아, 스킬라 라투디, 스킬라 모션 일러스트, 그리고 네, 이렇게 여섯 명이, 예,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라투디 샘플도 어느 정도 공개를 했습니다. 이거는 좀 보면은, 자, 여기서 얘 말고, 예, 어느 정도 공개를 했어요. 좀 간단히 보죠.
どこに逃げようと最後は私のそばに戻ってくる。それが収集品である君の宿命さ。おっと、侵入者。神聖な領域に入ったからには私の注視を受けてもらうよ。えへへ、せっかくの創作チャンスだからじっくりねっとりとね。何か届いたわね。お、あたしに見られたからにはこの任務報酬はもうあたしのものよ。
旅人さんは長旅でお疲れでしょう。かしこまることはありませんよ。ここのふかふかの寝床を好きなだけ使っていいから。ここのすべてが完璧なのに、いずれあなたが旅立ってしまうことだけはたまに傷です。はあ、ここに残ってくれればいいのに。まだ終わってない任務があるんですか？ <laughs> じゃあ私も協力して全部こなしてからまた続きしましょうか。
네, 뭐 이렇게 이제 공개가 됐고, 네, 어, 네, 다시 돌아와서, 아, 네, 이렇게 스킨 여섯 개, 그러니까 모션 일러스트 두 개, 라투디 두 개, 일반 스킨 두 개, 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스킨 체험입니다. 스킨 체험은 요렇게 세 명이 스킨 체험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사실 한국 서버랑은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이게 그러니까 인기 스킨 재판매인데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삼월에 스킨 전체 복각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부분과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할지 안 할지도 장담 못해요. 근데 아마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어, 뭐 이게 뭐 일단 이거는 뭐 아카시의 빅세일이라는 이벤트라고 음, 칭하면 될 것 같은데, 한국 서버는 이걸 한 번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안 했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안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이고, 이게 사실 뭐 이, 이런 거 저런 거 해서 뭐 좀 뭐 팔긴 하는데 뭐 애초에 뭐 안 할 것 같아서, 네. 뭐 일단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일석 기준으로 소개하는, 일석 기준으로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특별 패키지도 판매를 합니다. 기름 다섯 개, 숙소 두 개, 건조 한 번에 성적률 두 번. 네, 이게 판매하는 건 뭐 이건 똑같죠. 예. 그리고 신규 유아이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뭐 이건 이집트 컨셉이겠죠, 이것도? 예. 그래서 이렇게 판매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아, 뭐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 네, 임플래커블 복각 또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언제 한다고 얘기는 안 했어요. 어, 언제 한다고 얘기 안 했지만은 지금까지 하는 걸로 봤을 때는 어, 일단 라파엘로 이벤트가 끝나고 바로 하든가 아니면은 일주일 쉬고 하든가 둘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임플래커블은 뭐 지금도 이 임플래커블이 나온 지 이 년, 딱 이 년째, 이게 이 년 차예요. 딱. 딱 이 년 차인데, 어, 지금도 잘 쓰고 있는 함선이고 언제나 거론되고 있는 함선이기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항공모함 함대에 있어서 핵심인 함선이기도 해서 이 아무래도 좀, 어, 얻고 가는 게 좋지 않겠냐 하는 게 이제, 어, 그런 함선이기도 하죠. 솔직히 이번에 안 뽑으면은 이제 임플래커블이 상시로 기다려야 되는 건데 상시 되려면 한참 멀었죠. 이거. 그래서 이것도 알고는 있으세요. 예, 일단 알고는 계시고, 자, 다음, 예, 우리 허상의 탑이 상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때 나왔던 캐릭터들이 이제 폼페오 마뇨, 뭐 트리에스테, 뭐 이런 애들인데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네, 이런 애들이 있었다. 라는, 아, 임페로도 나오는구나. 네, 임페로까지 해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세 명의 캐릭터가 나왔었는데, 뭐, 뭐 임페로 정도야 뭐 간혹 가다가 한 번씩 얘기하는 거고, 나머지 애들은 뭐 굳이 얘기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이런, 어차피 이것도 상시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언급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건조하다 보면은 뭐 알아서 나오겠죠. 예. 자, 그리고 쓰리디 숙소에는 앵커리지가 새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영별로 계속 한 명씩 나오고 있어요. 네, 노시오에 이어서 앵커리지가 쓰리디 숙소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에, 뭐 업데이트 동시에 하네요. 이월 이십칠일에 나온다는 거 보니까 한국 서버도 뭐 삼월 한 십삼일 정도에 나오긴 하겠네요. 예. 이것도 뭐 근데 일단 변동 가능성이 어느 정도 좀 있긴 합니다. 예. 그리고 앵커리지에, 어, 앵커리지가 나오면서 이제 가구도 또 판매를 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의외로 다이아 많이 먹는 그런 좀 컨텐츠다 보니까, 예, 다이아 관리 좀 잘해야 될 겁니다. 만약에 구매하실 거면. 자, 그리고 뭐 이거는 이벤트, 그러니까 생방송 기념 보상인데 뭐 이거 한국 서버랑 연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이런 게 뭐 한국 서버를 언제 줄지도 모르고요.
그냥 뭐 이런 거 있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섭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식 그 트위터 팔로워 수가 백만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보상을 준다는데 뭐 이거 어디까지나 일섭이고 한국 서버랑은 이건 아무 상관없을 거예요. 네, 뭐 이렇게 네, 해서 네, 전체적으로 나온 내용은 다 살펴봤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이제 신규 캐릭터들 다섯 명이 나온다. 네, 그리고 유알 전함도 나온다. 그리고 임플래커블 복각도 진행할 거다 정도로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고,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삼월 중순에 예정이 있-, 예정이 돼 있, 아, 뭐 돼 있다고 해야 되나? 예정이 돼 있긴 합니다. 삼월 중순이에요. 삼월 중순, 삼월 십삼일. 예, 그리고 삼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서버가 칠 주년이 되는 달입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이게 예정대로 간다면은 이 라파엘로 이벤트가 끝나는 날에 어, 칠 주년 이벤트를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고, 칠 주년 이벤트 때는 뭐 하냐? 스킨 전체 복각, 가구 전체 복각, 그리고 어, 뭐 칠 주년 보상하고 뭐 기타 등등의 어쩌고저쩌고 하겠죠. 네. 그래서 뭐 별다른 이슈 없다면은 뭐 그렇게 하고 끝날 겁니다. 아, 그리고 다이아 그 구매 두 배, 그러니까 첫 결제 두 배죠. 예, 아, 첫 결제 두 배도 초기화가 되니까 만약에 다이아 첫 결제 뭐 두 배가 남아 있다면은 어, 뭐 이게 고민을 좀 해보시고, 예, 쓰실 분들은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신규 이벤트 간단 소개는 네, 여기까지 할게요.